대구로 쇼 진짜 많다. 냉장고 설치 갑니다. 이거는 울산으로 가고. 자, 오늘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도착했습니다. 예. 자, 실내 용접하고요. 밖에는 후레 내고 진공 잡고 가스는 거의 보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보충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더워요, 더워요. 끝까지 벨루 한번 봅시다. 깨끗하게 됐나? 우와, 보이시죠? 깨끗하게 된 거. 도로 게이지 켰죠? 연결됐고 진공 모드 돌립니다. 그리고 열렸고 시작. 아, 이렇게 통신선은 무조건 바뀌었다. AB 색깔이 바뀌었어요. 자, 무조건 접지 들어와야 되고 통신도 무조건 캐리어는 A 접점, 검정색 B 접점, 흰색하고 220V. 지금 진공이 0.75까지 떨어졌거든요. 0.75만 해도 충분하니까는 기계는 끄고 close. 자, 모드를 그만하고 기밀 테스트로 갑시다. 오케이, 시작. 아, 기밀 테스트 아무 문제 없네요. 다행히도 4분 했고요. 자, 돌아가서 측정으로 가봅시다. 가스 열고 전기 넣고 돌려봅시다요. 무조건 끝까지 열어야 됩니다. 간혹 가다 보면 반도 안 열어놓은 사람도 있던데, 그래서 기계가 바로 날아가 버려요. 누설이 생기더라도 문제가 바깥으로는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호스 빼고 나서 요거는 반대로 하면은 가스도 안 날아가고 좋습니다. 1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에어컨 내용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자, 예. 왜 잘 제일 좌측에 피스 있어 그래. 자, 온도 확인할까요? 토출이 지금 영하 마이너스 5.5도 27 이렇게 나오네요. 예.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설치 다 했습니다. 온도 잘 떨어지고요. 마무리합니다.